오늘의 사연 R. 어른이 된 지금도 혼자서는 엘리베이터를 못 탈 정도로 트라우마가 생기게 된 일이 있다. 중학교 시절 같이 어울려 다니던 후지사와라는 녀석이 있었다. 우리 둘 다 한창 반항기일 때라 허구한 날 밤늦게까지 아무 목적도 없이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곤 했지. 어느 날 후지사와네 부모님이 출장 가서 안 돌아온다기에 걔네 집에서 하루 묵기로 했다. 그날 역시 한밤중까지 밖에서 돌아다니다 배가 고파 돌아가기로 했다. 아마 12시는 넘었을 시간이었을 게다. 후지사와네 집은 고층 아파트 10층에 있었다. 고층 아파트라고는 해도 지은 게 한참 지나 대문에 오토락도 없고 여기저기 지저분한 건물이었다.
10층.
아무도 없는 홀에서 엘리베이터를 탄 뒤 10층 버튼을 누른다. 곧 문이 닫힌다.
문이 닫힙니다.
하지만 문이 닫히기 직전 갑자기 손이 들어와 하는 소리를 내고는 다시 문이 열렸다. 억지로 올라탄 건 시커먼 옷을 입은 남자였다. 후지사와도 나도 내심 기겁할 정도로 놀랐지만 티를 내지 않고 짜증난다는 듯 남자를 노려봤다. 하지만 남자는 모자를 깊이 눌러쓰고 있어 눈이 보이질 않았다. 안색이 좋지 않았던 것만은 기억하고 있다. 남자는 버튼을 누르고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섰다. 나는 거기서 위화감을 느꼈다. 분명 12층까지만 버튼이 있었을 터인데 어째서인지 남자가 누른 버튼은 R이었으니까. 옥상으로 가는 버튼 같은 게 있었나 싶어 후지사와를 바라봤다. 후지사와도 같은 생각이었는지 순간 눈이 마주쳐 서로 고개를 가우뚱했다. 엘리베이터가 평소보다 느리다 싶어 문자판을 올려보는데 후지사와가 갑자기 입을 열었다.
야, 우리도 옥상 보러 갈까?
나도 솔깃하긴 했지만 배가 너무 고팠다. 나는 문자판을 계속 바라보며 됐다, 배고파 라고 대답했다. 후지사와는 의외라는 듯
그래? 뭐야, 빨리 돌아가자.
라고 말했다.
10층.
10층에 도착해 엘리베이터에서 내릴 때였다. 뒤에서 하고 혀를 차는 소리가 들린 것 같아 뒤로 봤다. 닫히고 있는 문 사이로 서 있는 남자의 얼굴이 확실히 보였다. 죽은 사람같이 창백한 얼굴에 눈에는 검은 자위가 없었다. 입은 반쯤 벌리고 있는 괴상한 얼굴이었다. 지릴 것 같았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힌 뒤 문에 달린 유리창 너머 보인 엘리베이터 안은 텅 비어 있었다.
남자의 모습은 없었다. 조용히 엘리베이터는 위로 올라간다. 필사적으로 집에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리고 그제야 알아차리고 다시 소름이 끼쳤다. 1층에서 남자가 올라탔을 때 그렇게 급히 나타났는데도 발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었다. 후지사안의 집에 불이 난 불은 다 켜고 밥을 먹으며 아까 전 이야기를 나눴다. 후지사와도 울 것 같은 얼굴로 말했다.
나도 발소리는 못 들었어. 애시당초에 옥상으로 가는 버튼은 있지도 않은데. 뭐야, 저건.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 후지사가 한 말이었다.
네가 갑자기 옥상에 가자고 했을 때는 진짜 어떻게 해야 하나 싶더라.
어? 그건 네가 말한 거잖아. 우리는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는 소름이 끼쳐 엉엉 울었다. 다음날 아침 완전 쫄아서 확인해봤지만 엘리베이터 버튼은 12층까지밖에 없었다. 후지사안의 부모님에게 전해 듣기로는 그 아파트는 정기적으로 투신자살하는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집값이 싸다고 한다. 부동산에서는 정신병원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고 했다지만 후지사와는 그 후 곧바로 멀리 이사를 가서 연락도 끊어졌다. 아직도 나는 한밤중에 엘리베이터 타는 게 무섭다.